핸섬트롯 시청률 22.4%로 급상승. 장민호와 이찬원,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로 정면 대결하며 완벽하게 압도. 제작진 그가 등장하자마자 그래프가 폭발했다. 경악. 2025년 가을, 대한민국 방송계에 전에 없던 거대한 충격과 전율이 일었습니다. 수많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난무하던 시대, 이제는 핸섬트롯 하나로 모든 관심이 귀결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11월 첫째 주에 방영된 핸섬트롯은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평소 8%에서 10%대를 오가던 시청률이 단 한 회 만에 별표 별표 22.4% 별표 별표라는 경이로운 수치로 폭등한 것입니다. 방송사 관계자들은 그가 무대에 선 순간 시청률 그래프가 수직으로 폭발했습니다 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이날 방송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이날 파란의 주인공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신성이자 미스터리한 매력의 소유자, 바로 한서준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방송 전부터 이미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더니 막상 무대가 시작되자 시청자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무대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그의 얼굴을 비추는 순간 현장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단 10초 만에 전 국민의 가슴 속에서는 하나의 외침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건 장민호도 이찬원도 못 넘는다. 장민호와 이찬원은 핸섬트롯의 절대적인 주축이자 명실상부한 별표 별표 국민 트로트 듀오 별표 별표로 불려왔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언제나 안정적이고 완벽했으며 시청률의 보증수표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날만큼은 분위기가 사뭇 달랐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던 장민호는 살짝 미소를 지었지만 그 눈빛에는 묘한 긴장감이 스쳤습니다. 이찬원 또한 무대가 끝난 후 오늘은 진짜 나도 모르게 손에 땀이 났다고 고백하며 한서준의 무대 장악력을 인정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날 한서준의 무대 세트는 평소보다 오히려 단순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나 복잡한 안무 대신 한서준의 목소리 하나로 승부를 본 무대였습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마자 관객석은 일순간 정적에 잠겼습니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그의 목소리에 깊이 빠져들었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아 떨었습니다. 가히 트로트계에 나타난 별표 별표이다나 별표 별표라 불릴 만했습니다. 방송 후 터져나온 목격담에 따르면 이게 진짜 트로트의 진한 맛이다. 그가 노래한 순간 장민호조차 객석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다는 증언이 쏟아졌습니다.
샵사인 한서준 핸섬트롯 샵사인 그래프 폭발 샵사인 트로트 혁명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습니다. 방송 관계자 A씨는 내부 인터뷰에서 편집본을 확인하다가 나도 모르게 손이 멈췄다. 통상 시청률 그래프는 완만하게 올라가는데 그가 등장한 3분 동안은 진짜 수직 상승이었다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실제로 방송사 내부 시청률 모니터링 시스템에서는 그 순간을 아예 별표 별표 폭발 구간 별표 별표로 명명했다고 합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뜨거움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 한 소절 듣고 10년 묵은 한이 풀렸다. 장민호의 눈빛이 흔들린 이유를 이제야 알겠다. 이찬원이 오늘은 졌다고 인정한 이유가 있다 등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한서준이 방송 전날까지도 출연을 망설였다는 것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마지막 리허설 직전까지도 그는 제가 감히 그 무대에 서도 될까요? 라고 물었다며 하지만 무대에 올라선 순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무대 이후 핸섬트롯 제작진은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프로그램 전체 구성까지 바꿔야 할 만큼 파급력이 컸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이번 한 회의 임팩트로 시즌 전체의 흐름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한 관계자는 다음 주에는 장민호와 이찬원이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제작진조차 숨죽이고 있다고 귀띔했습니다. 음악평론가 김태호는 트로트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쇼를 넘어 이제는 문화현상이 되었다는 걸 증명한 순간이다 라며 한서준은 젊은 감성과 전통 트로트 정서의 완벽한 교집합을 보여줬다고 평했습니다. 무대 후 공개된 백스테이지 영상에서는 더 큰 반전이 있었습니다. 무대를 마친 한서준이 눈물을 삼키며 그냥 오늘은 꼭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공개되자 댓글창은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었고 심지어 몇몇 팬들은 방송보다 엔딩 인터뷰가 더 감동이었다며 리액션 클립을 재편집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광고계로도 즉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방송 다음 날 대형 음료 브랜드, 패션 브랜드, 심지어 건강기능 식품까지 한서준 측의 모델 제안을 위해 연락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지금 이 타이밍에 한서준을 잡지 못하면 2025년 마케팅은 끝이다 라는 말까지 돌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담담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시청률이 올랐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제게는 오늘 노래를 들은 한 분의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라고 말하며 오히려 대중을 더 매료시켰습니다. 이날 방송을 마친 뒤 핸섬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무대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단 12시간 만에 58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좋아요 수는 87만 개, 댓글은 13만 개를 넘겼습니다. 해외 팬들까지 반응했습니다. 일본, 태국, 베트남, 미국 등지에서 이건 한국 음악의 새로운 시대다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장민호와 이찬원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한서준의 무대는 정말 레전드였다. 우리도 배워야 할 점이 많다며 쿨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예고편에서 장민호가 기대로는 못 끝낸다는 말을 남기며 새로운 역전의 서막을 예고했습니다. 결국 핸섬트롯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닌 트로트 세대 전쟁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22.4%라는 숫자는 단순한 시청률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트로트 르네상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한 남자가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였습니다. 방송사의 한 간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오늘의 한서준 무대는 단순한 한 회차의 시청률 기록이 아닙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잠재력, 그리고 스타가 만들어낼 수 있는 문화적 영향력의 극치를 보여준 사례죠. 앞으로 트로트 프로그램은 이전과 전혀 다른 기준으로 평가될 겁니다. 한서준이라는 존재가 그 변화를 이미 증명했으니까요. 이 말처럼 방송계 안팎에서는 벌써부터 별표 별표 한서준 효과 별표 별표를 분석하느라 분주합니다. 시청률 그래프가 폭발한 10분 동안의 데이터, SNS 트렌드 상승 곡선, 그리고 광고 문의 건수까지 모든 수치가 단 하나의 결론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출연으로 전체 시장의 판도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한서준의 영향력은 단순한 시청률을 넘어 음악 산업 전반에도 파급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차트는 방송 직후 실시간 1위를 점령했고 관련 플레이리스트는 급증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트로트 음원 차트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10대에서 20대 청취자들마저 그의 노래를 찾아 듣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공식이 서서히 깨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작진 내부에서도 한서준 이후 프로그램 전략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다음 회차부터는 무대 구성, 심사 기준, 그리고 온라인 콘텐츠 배포 방식까지 모든 것이 새로운 기준에 맞춰질 예정입니다. 무대 위 10초의 기적, 장민호의 눈빛마저 흔들리다. 이날 방송의 주인공인 한서준은 방송 전부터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며 미스터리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무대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현장은 순식간에 정적과 감동에 잠겼습니다.
관객석에서는 별표 별표 이건 장민호도 이찬원도 못 넘는다 별표 별표는 탄성이 터져나왔고 트로트계의 별표 별표이다나 별표 별표라 불릴 만한 강렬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무대의 압도적인 파급력은 트로트계의 거성들마저 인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이를 지켜보던 장민호는 미소 속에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으며 이찬원 또한 무대 후 오늘은 진짜 나도 모르게 손에 땀이 났다고 고백했습니다. 한서준이 무대를 마친 후 장민호가 객석에서 벌떡 일어나 기립박수를 쳤다는 목격담이 쏟아져 나오면서 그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별표 별표 레전드 퍼포먼스 별표 별표였음을 증명했습니다. 방송 후 SNS는 샵사인 한서준 핸섬트롯 샵사인 그래프 폭발 샵사인 트로트 혁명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방송 관계자는 통상 그래프는 완만하게 올라가는데 그가 등장한 3분 동안은 진짜 수직 상승이었다며 내부 시청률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그 순간을 별표 별표 폭발 구간 별표 별표로 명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순수한 진심이 빚어낸 문화적 파장, 위로의 힘. 한서준의 무대가 이처럼 경이로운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한 배경에는 그의 순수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무대 후 백스테이지 영상에서 눈물을 삼키며 그냥 오늘은 꼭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댓글창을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만들었으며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가 단순한 기교가 아닌 깊은 감정적 위로를 선사했음을 고백했습니다. 음악평론가 김태호는 트로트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쇼를 넘어 이제는 문화현상이 되었다는 걸 증명한 순간이라며 한서준이 별표 별표 젊은 감성과 전통 트로트 정서의 완벽한 교집합 별표 별표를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가 방송 전날까지도 출연을 망설였다는 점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마지막 리허설 직전까지도 제가 감히 그 무대에 서도 될까요? 라고 물었다는 한서준이 무대에 올라선 순간 완전히 다른 카리스마를 발산했다는 증언은 그의 겸손함과 무대 장악력이 대중에게 이중의 매력으로 작용했음을 보여줍니다. 산업 전반의 한서준 효과, 시장 판도의 변화. 한서준의 영향력은 방송 시청률을 넘어 음악 산업과 광고 시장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음원 시장의 혁명. 방송 직후 그의 음원은 스트리밍 차트 실시간 1위를 점령했으며 관련 플레이리스트가 급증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트로트 음원 차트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10대와 20대 청취자들마저 그의 노래를 찾아 듣기 시작하면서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공식이 서서히 깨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광고계의 러브콜 폭주, 방송 다음날 대형 음료 브랜드, 패션 브랜드, 건강기능식품 등 모든 분야의 광고주들이 한서준에게 연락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지금 이 타이밍에 한서준을 잡지 못하면 2025년 마케팅은 끝이다라는 말까지 돌고 있을 정도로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파급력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프로그램 전략의 전면 재검토, 핸섬트롯 제작진은 긴급 회의를 열어 프로그램 전체 구성을 바꿔야 할 만큼 파급력이 컸다고 인정했습니다. 사실상 이번 한 회로 시즌 전체의 흐름이 뒤집혔으며 다음 회차부터는 한서준의 존재를 중심으로 새로운 대결 구도를 짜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결국 시청률 22.4%라는 숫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트로트 르네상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한서준이라는 한 남자가 음악의 진심으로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였습니다. 방송사의 한 간부는 한서준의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잠재력과 스타가 만들어낼 수 있는 문화적 영향력의 극치를 보여준 사례라며 앞으로 트로트 프로그램은 이전과 전혀 다른 기준으로 평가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한서준은 그렇게 한국 방송계의 판도를 흔드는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한서준 현상의 문화적 충격파, 트로트 르네상스의 새로운 정의. 한서준 씨가 만들어낸 224%라는 경이로운 시청률 기록과 폭발적인 온라인 반응은 트로트 르네상스를 새로운 차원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째, 젊은 감성과 전통 정서의 완벽한 교집합. 음악평론가 김태호 씨의 평처럼 한서준 씨는 젊은 세대의 세련된 감성과 전통 트로트가 가진 깊은 한과 위로의 정서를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장치 대신 목소리 하나로 승부하며 트로트의 본질에 충실했으나 그 표현 방식은 1020세대에게도 소구할 수 있는 신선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공식을 깨고 음원 스트리밍 차트 1위를 점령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둘째, 미스터리 이미지의 폭발적 화제성. 방송 전날까지도 출연을 망설였다는 겸손함과 무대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카리스마, 그리고 백스테이지에서의 눈물 섞인 위로의 메시지는 한서준이라는 인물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과 몰입도를 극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미스터리하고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 이미지는 단순한 오디션 출연자를 넘어선 문화현상으로 자리매김하며 광고계의 러브콜을 폭발적으로 이끌어냈습니다.
셋째, 시청률 폭발 구간의 창조. 시청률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폭발 구간으로 명명된 그의 3분 무대는 방송 콘텐츠의 파급력이 어떻게 실시간으로 측정되고 극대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콘텐츠의 질이 모든 마케팅과 화제성을 압도할 수 있음을 증명하며 트로트 프로그램 제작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장민호 이찬원의 전략적 대응, 쿨한 인정과 역전의 서막. 핸섬 트롯의 절대 주축이자 국민 트로트 듀오인 장민호 이찬원 씨가 한서준의 무대를 쿨하게 인정하면서도 별표 별표 이대로는 못 끝낸다 별표 별표며 역전의 서막을 예고한 것은 트로트 세대 전쟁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전략적 대응입니다. 장민호 승자의 여유와 긴장의 미소. 장민호 씨는 무대 뒤에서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에는 긴장감이 스쳤다는 목격담처럼 신성의 등장을 인정하면서도 트로트 젠틀맨으로서의 품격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객석 박수는 선배로서의 아량과 동시에 자신이 넘어서야 할 새로운 도전임을 인정한 전략적인 제스처였습니다. 이찬원 진심 어린 고백과 재정비. 이찬원 씨가 별표 별표 오늘은 진짜 나도 모르게 손에 땀이 났다 별표 별표 고 고백한 것은 트로트계의 현실적인 위협을 인정한 진심 어린 태도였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두 거장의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다음 무대를 위한 재정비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시사했습니다. 역전의 서막 전략적 예고. 별표 별표 이대로는 못 끝낸다 별표 별표는 장민호 씨의 다음 주 예고는 한서준 현상에 맞서 두 거장이 자신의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쏟아부어 대결할 것임을 예고하는 최고의 스토리텔링입니다. 이는 시청자들의 기대 심리를 폭발시키며 다음 회차의 시청률을 더욱 끌어올릴 가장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될 것입니다. 결론, 트로트 세대 전쟁의 새로운 구도. 한서준 씨의 충격적인 등장은 핸섬 트롯을 단순한 오디션쇼가 아닌 트로트 세대 전쟁의 장으로 변모시켰습니다. 224%라는 시청률은 신성 한서준이 트로트 르네상스의 새로운 구심점이 될 잠재력을 증명한 것이며, 장민호 이찬원은 자신들의 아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대결 구도는 트로트의 전통과 혁신 그리고 거장과 신성의 서사를 결합하며 한국 방송계의 가장 뜨거운 문화 현상으로 지속될 것입니다. 다음 주 예고된 장민호 씨의 기대로는 못 끝낸다 무대에서 그가 한서준을 넘어서기 위해 어떤 장르적 혹은 퍼포먼스적 전략을 구사할지 구체적인 예측 분석을 진행해드릴까요?